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영상 찍어드리는데요. 어, 일단 경고 종목 해제가 되고 주가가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왔죠. 자, 근데 일단 이 하락은요, 사실 뭐 의미 있다라기보다는 뭐요? 차익 실현 물량 나온 거고요. 크게 뭐 걱정할 하락은 아니다. 근데 뭐 이런 얘기 하면은 야, 뭐 걱정을 뭐 안 해, 이거 큰일 난 거 아니냐, 위험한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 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 파시면 되죠. 와, 이 새끼 말 존나 싸가지 없게 하네, 이럴 수 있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게 제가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렇게 하락이 나왔잖아요. 그 여러분 듣고 싶은 말이 뭐예요 도대체? 솔직한 거 듣고 싶은 거 아니에요? 걱정 없다, 괜찮다. 근데 단기적으로 음봉이 크게 나왔고 윗꼬리가 크게 나왔기 때문에 추가 하락 나올 수 있다. 그러나 내려갔을 때는 기회를 잡는 게 맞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뭐? 더 빠진다라고? 야, 장난하냐? 야, 지금 기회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정말로 정신 차리세요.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신기한 게, 왜 도대체 십구만 원, 십팔만 원 이때 들어와가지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어? 에이비엘바이오 잘 알지도 못하면서 왜 이렇게 좀 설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로 좀 답답한 게 뭐냐면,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좋은 회사인 거 그렇게 알았으면 여러분들 언제 샀어야 돼요? 이만 원, 삼만 원? 아니, 이것도 빨라요. 육만 원, 칠만 원에만 샀어도 내가 여러분 인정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의견에 대해서. 근데 꼭 십만 원 후반대 들어와가지고 온 사람들이 내가 뭐 이렇게 움직임 나올 것이다 라고 하면은, 야, 이 새끼 완전 불안감 조장하네. 야, 장난 아니야? 왜 빠져 이게, 이렇게 좋은 회사가. 그래서 평단 딱 보면은 십팔만 원, 십칠만 원, 좀 높은 사람 이십만 원. 항상 우리 주식을 할 때는 여러분들 냉정하고 냉철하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큰 윗꼬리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럼 이건 뭐냐면 이 구간에 이제 뭐가 쌓인 거냐? 매물이 쌓인 거예요. 매물. 매물이 쌓였다. 매물이 쌓였다는 건 뭐예요? 이 매도에 대한 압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요. 그러면 주포들 입장에서 이 구간의 물량을 받기 위해서 잠깐은 올릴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주가를 누른 이유는 뭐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걸 받아주지 않고 밑에서 지금 받은 건 뭐겠어요? 이 위쪽 구간에서 뭐예요? 최대한 심리적으로 괴롭히겠다라는 거예요. 괴롭히겠다. 얘네들이 지금 여기서 다 올릴 거였으면 여기서 받아서 추가 상승 만들었겠죠. 근데 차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 방치하고 밑에서 받았잖아요. 그럼 지금 구간에서 얘네들은 이 구간에서 뭘 만들겠다? 여기서 산 사람들의 차익 실현 구간을 만들어냈겠, 만들어내겠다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주가를 끌어올린 것도 결국 돈을 쓴 애들이 돈을 쓴 애들이 단기적으로 뭐요? 이런 하락을 만들어냈다라는 건 뭐 단기적으로 돈을 쓸 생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주가가 못 가서 돈을 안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 수익 중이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좀 해라라고 만들면서 주가를 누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흐름들을 알면 뭐 해야 돼요? 눌림목이 나올 수 있겠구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머릿속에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대응이 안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에이비엘바이오 너무나 좋은 회사고요. 더 갈 건데 뭐야, 눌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눌릴 수 있다. 눌림목 나왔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겠냐. 불안해서 다 던질 거예요. 어차피 물린 사람들, 수익 중인 사람들도 다 던질 거다. 야, 네가 뭔데 우리가 던질 건지 말지 판단해. 우린 절대 안 던져. 나는 절대 안 던질 거야. 당연히 말로는 그렇겠죠. 근데 주가가 빠지면 던지겠죠. 왜? 그게 결과적으로 주식을 잘 못하는 사람 특징이니까. 저는 에이비엘바이오 이만 원, 삼만 원, 그리고 육만 원, 칠만 원 계속적으로 얘기했던 사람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이 정도 얘기할 수 있어요. 최근에 들어온 사람들이 에이비엘바이오 뭐 이렇게 잘 안다고, 어? 뭐 이렇게 잘 안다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에이비엘바이오를 공부하기 이전에 바이오 종목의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현재 십 조 정도의 기술 이전을 성공을 하였고 좀 안 되지만 앞으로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이 커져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가 너무나 좋은 회사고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과 추가적인 라이센스 아웃도 나올 수 있는 건 사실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일단 왜 주가가 올라가는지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기술 이전 팔 조에서 십 조 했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기술 이전 팔 조, 십 조 했다라는 것 자체가 미래에 추가적인 라이센스 아웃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 그리고 이것들이 성공했을 때 나올 수 있을 이러한 기대감과 퍼포먼스에 대한 부분들을 선반영받고 있는 거라고요. 자, 그러면 지금의 에이비엘바이오의 기업 가치가 선반영받고 있다라는 건 뭐냐면 이 주가가 단기적인 조정이 십만 원 중반까지 나와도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어차피 선반영 받는 중이니까. 우리가 화이자나 아니면 존슨앤존슨이나 돈을 많이 버는 회사들의 변동성이 적게 움직이는 건 뭐냐면 이 회사들은 안정적인 돈을 벌음엔, 벌음과 동시에 뭐예요? 벌음과 동시에 추가적으로 뭘 받고 있어요? 바로 기대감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돈을 버-, 벌고 있는 회사의 변동성과 돈을 벌지 않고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회사들의 변동성은 클 수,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에이비엘바이오 변동성이 위로 크게 기대감으로 올라갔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뭐예요? 단기적인 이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지연이 된다라고 하면 나오겠지만 좀 뒤늦게 나온다라고 하면 기대감에 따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겠죠. 이 주식의 파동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아니 뭐 차트쟁이가 뭘 나대 이럴 수 있는데 차트쟁이가 아니라 수익, 수익을 본 사람들이 많으면요. 수익을 본 사람이 많으면 기대감이 식으면 어떻게, 단기적 기대가 식으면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주식의 이치고요. 다시 한번 뭐요? 어느 정도 조정받고 가격이 싸지면 다시 한번 가격 메리트를 보고 들어오는 사람들의 기대감과 추가적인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부분이 나오면 올라가는 게 또 주식의 이치고요.
지금 구간에서 상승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반발 조정 나왔다 다시 갈 수 있는 거, 이거 인정하지 못하신다라고 하면 주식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왜? 결과적으로 자기, 자기는 이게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주가가 내려가면 그 괴리감에 견디지 못할 거예요. 이러한 사소한 부분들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인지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조건적인 주가 상승은 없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무조건적인 주가 하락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확실한 신호는 윗꼬리 달린 음봉이 나왔고 거래량이 나왔다. 그럼 추가적으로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들이 나올 수 있고, 바이오 조정장이 온다라고 하면 또 바이오는 변동성이 심하죠. 자, 제가 여러분들 과거에 말씀드린 거 있죠. 에이비엘바이오가 주목을 받지 못한 이유는요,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고 했어요. 바이오 전체적인 섹터의 약세는요, 아무리 좋은 회사 주가 상승 못 만듭니다. 자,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는데 에이비엘바이오가 과연 바이오 섹터가 많이 못 올라갔다라고 하면 십구만 원 있을까요? 절대 아니요. 십만 원에 있을 거예요. 왜? 바이오 섹터의 장이 안 오면 수급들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은 바이오 장세입니다. 그만큼 뭐요? 바이오에 대한 조정이 강하게 나오면요, 같이 빠져요. 그리고 올라갈 때 또 강하게 올라가겠죠. 이 흐름들을 이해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바이오 섹터의 조정이 오면 에이비엘바이오도 대장주이기 때문에 더 많이 빠질 수가 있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눌림목 나왔을 때 기회를 잡으시고요. 단기적으로 강하게 상승 나왔을 때 분할 익절하시고요. 야, 좋은 회사는 끝까지 들고 가야 돼. 맞아요, 여러분. 끝까지 들고 가야죠. 근데 끝까지 들고 가는데 왜 이런 데 사냐고요. 응? 왜 이런 데 사냐고. 어, 사, 끝까지 들고 갈 거여도 살 거면은 눌림목 나왔을 때 참고 있다가 눌림목에 사야 된단 말이에요. 참고 있다가. 항상 기회는 눌림목에 있습니다. 이걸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상이 없다라고 판단하고요. 단기적인 변동성 나올 수 있으니까 내가 비중이 너무 크거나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비중을 줄이고 싶다라고 하면 기술적인 rebounding이 나왔을 때 이십만 원 round figure 구간에서 비중에 대한 부분을 고민하시고 눌림목 강하게 나왔을 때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에이비엘바이오 저는 계속적으로 여러분께 강조를 드렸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지에스케이와의 라이센스 아웃이 나오기 전에 바로 이 구간이죠. 여기서 담도암 관련돼서 좋은 이슈가 나왔습니다. 좋은 이슈가 나왔는데 여기서 주가가 뭐였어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하락했어요. 좋은 이슈가 나왔는데. 그럼 이런 흐름들이 뭐예요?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담도암 관련 좋은 이슈가 나왔는데 주가는 하락했다? 말이 안 되죠. 이럴 때 매수를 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이럴 때 뭐예요? 개잡주라고 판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지에스케이 기술이 나오면서 올라갔죠. 그죠? 이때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단 말이에요. 이상이 전혀 없다라고요. 사월 이일에. 이때부터 이때 아니 이때도 아니 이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사람이요. 그래서 사월 이일 영상 잠깐 볼까요? 잘 봐봐 여러분들. 잘 봐봐요. 사월 이일에 에이비엘바이오 분석을 드린 거고요. 자, 여러분들한테 기술 이전 곧 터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다음날 다다음날 바로 기술 이전 터졌어요. 자, 봐봐요.
그럼 봐봐요. 제가 이때도 에이비엘 삼만 원대, 십만 원, 이십만 원대 진짜 올라갈 수 있다, 에이비엘 바이오는 이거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같이 함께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에이비엘바이오 십, 십만 원 후반대 들어와가지고 저한테 훈계질할 생각 좀 하지 마세요. 답답해 죽겠으니까. 어? 그러니까 영상 보세요. 제가 뭐라고 하는지. 재생 누르겠습니다.
이 큰 뭐요? 박스권 상단을 뚫어놓고 조정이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주가 내려줄 때 분명 여러분들 계좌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열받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좋은 호재 이슈로서 주가가 어떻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눌리는 과정에서는 사실 여러분들이 매집 타이밍으로 볼 수 있다. 이게 만약에 주가 위치가 나중에 십만 원, 이십만 원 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호재가 떴는데 눌린다라고 하면 그건 좀 불안해요. 근데 지금 바닥권에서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구간에서 사실 여러분들이 현 구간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 하락한다. 물론 전저점 구간 이탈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될 수는 있으나 우리가 에이비엘바이오 언제 모아가겠습니까? 이럴 때 눌릴 때마다 모아가야죠. 상승할 때는 가만히 있고 눌렸을 때마다 계속 어떻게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올라갈 때는 사지 말고 이렇게 주가 내려가 줄 때 계속적으로 저가 매수, 추세를 그어봐도 알잖아. 밑에 구간에서 올라가는 추세를 타고 계속 가고 있어요. 에이비엘바이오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제가 최초에 에이비엘바이오 말씀드릴 때가 언제예요? 이때잖아요. 이때 말씀드리고 괜찮다. 올라갔죠. 그 다음 또 어디서? 여기서 한번 더 말했고, 최근에도 여기서 주가 급락할 때 한번 더 말했고, 지금 똑같은 자리예요. 지금도 말씀드리고 있어요. 모아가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런 구간 괜찮다, 이런 거 괜찮다, 계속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게 제가 개잡주 바이오면은 괜찮다고 말을 못하죠. 근데 에이비엘 바이오가 개잡주 바이오가 아니잖아요. 정말로 괜찮은 바이오 회사고, 이 친구들 투자 내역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일반적인 투자를 받는 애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투자를 받는 걸 봤을 때 최근에 국민연금 공단 같은 경우는 지분을 조금 줄이긴 했지만 우리가 사실 투자 내역에 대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우리가 사채 관련된 유상증자, 어, 유상증자를 진행했었는데 얼마? 천사백억. 운용자금 천사백억을 유상증자를 진행했는데 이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백억의 돈을 투자해주는 지분으로 받으려는 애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한국산업은행도 투자를 해줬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지금 시장 자체가 이 바이오 시장으로 시장이 옮겨지고 있다라는 거 분명히 이해하셔야 되고,
자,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기서 저한테 훈계하는 사람들은요, 정신 좀 차리세요. 진짜로 정신 좀 차리시고요.
제가 눌렸다 간다라고 해서 무조건 눌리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에이비엘바이오는 항상 이격이 벌어지는 구간에서 강한 눌림이 나왔어요. 눌림목 나오면 기회를 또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올라간다 생각하는 사람들은 눌리면 기회 잡아요? 못 잡아요. 왜? 이럴 때마다 계속 매수하거든. 눌림목 기다려야 되는데. 그럼 나중에 여기서 어떻게 돼? 평단 여기 십구만 원, 십팔만 원 만든 다음에 추가하락 나오면 손절하겠죠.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에. 그러니까 현 구간에서 여러분 너무 앞서가지 마시고 에이비엘바이오 앞으로 육 개월, 일 년 더 천천히 올라갈 수 있어요. 눌림목 기간 잡으시고 천천히 대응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들 제가 타이밍 잡아 드릴 건데 저와 함께 에이비엘바이오 대응하시겠다. 아, 삼만 원부터 아니, 만 오천 원 찍은 것도 있어. <laughs> 근데 아니 이거를 내가 보여주는 것 자체가 자존심이 상해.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보여줄 필요가 있나. 알아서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같이 대응하실 분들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여기로 에이비엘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전략에 대한 부분들 공유 드릴 거니까 흔들리지 마시고 에이비엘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제이의 에이비엘 바이오가 또 될 수 있는 종목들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들까지 제가 바이오 히든 종목으로 넣어놨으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히든 종목은 또 뭐냐면요. 자, 여러분 이 바이오 히든 종목이 뭐냐면요. 어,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이만 원, 삼만 원대부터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뭐죠? 시가총액 일조 이상의 종목들을 봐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그 당시 에이비엘바이오 시가총액이 일조 정도 됐습니다. 일조. 어, 일조 좀 넘었었는데 우리가 왜 시가총액 일조를 넘는 바이오를 사야 되냐? 간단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이요. 바이오 종목은요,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죠? 이 임상 실패에 대한 위험, 그죠? 그리고 언제든지 회사가 굉장히 이 재무적으로 위험할 수 있다는 위험이 있는데, 이 시가총액이 일조가 되는 회사들은요, 애초에 누구요? 기관 투자자한테 검증을 받은 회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시가총액 일조, 적어도 어, 칠천억 정도에서 일조 정도의 회사를 계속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리는 게 최대한 뭐요? 안전한, 바이오 종목에 안전한 건 없지만 그나마 안전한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에이비엘바이오 흐름을 잠깐만 좀 보면, 자, 우리가 눌림목 나오고 나서 이때 지에스케이와 사조의 기술 이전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걸 좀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서 내려왔다가 여기서 기술은 떴거든요. 지에스케이와 사조 사조면서 급등 나왔어요. 근데 보게 되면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하락할 이유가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주가가 하락했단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 올라간 이후에 주가가 하락할 이유가 전혀 없었는데 눌렸어요. 이 당시에 에이비엘바이오 시가총액이 얼마였다? 거의 일조 오천억 정도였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당시 마찬가지 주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흐름에서 조정마다 만약에 모아갔다라고 하면 엄청난 상승에 대한 탄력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었겠죠. 그죠? 이 상승과 이 상승. 이때도 마찬가지. 계속해서 눌림목 구간이 나왔단 말이에요. 우리가 매, 매집한. 그래서 이 십구만 원까지의 엄청난 상승이 나왔는데 에이비엘바이오가 우리가 이 종목 잠깐 볼게요. 자, 이 히든 종목 보게 되면 자, 이 기업도 계속적으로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죠. 우상향하고 있는 사이에서 한 번 더 흔들기가 나왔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상황에서 흔들기가 나오지 않고 그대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추격 매수를 해도 되냐라고 했을 때 추격 매수하면 일단 안 되겠죠. 추격 매수하면 안 된다. 자, 근데 이 제가 이 종목을 왜 갖고 왔냐? 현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할로 끊어 들어가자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종목을 알고 있다라고 했을 때 눌림목 구간이 나오면 뭐 할 수 있어요? 매집할 수 있겠죠. 그죠? 종목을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혹여나 지금 구간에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해서 바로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할로 또 끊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금리가 인하되면 바이오 종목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코스닥에서 코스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은 지금 구간에 바이오밖에 없다. 이차전지 있지 않냐? 이차전지는 매물이 많죠. 제가 이 얘기를 일 년 전부터 말씀드렸고 바이오 종목 정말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 꼭 확인하셔서 받아가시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봐봐요. 우리가 지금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돼 있어요? 라이센스 아웃 두 번이나 진행했죠. 두 번 진행했고 요 규모 자체가 얼마예요, 여러분들? 두 개 해서 일 조입니다. 일 조. 그러니까 우리나라 어, 대기업과 임상 에프디에이 임상 성공한 대기업과 공동개발 활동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조 단위의 라이센스 아웃을 보유하고 있고요. 시가총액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임상 진행 중이고요. 일 비상 진행 중입니다. 이거에 대한 결과가 삼 개월 안쪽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거든요. 얘네가 하는 게 보시게 되면 자가면역 질환이에요. 이게 뭐가 있냐면 한올바이오파마 있죠. 이게 좋은 게 확장성이 높아져요. 확장성. 그러니까 자가면역 질환 이 시장 규모만 몇십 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삼 조의 규모로 약, 약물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이거 말고도 뭐야, 예를 들어 갑상선 말고도 또 다른 쪽으로 적응증을 늘려갈 수 있는 확장성이 커요. 확장성이 크다라는 건 그만큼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잡아가셔야 된다. 그래서 이 바이오 히든 종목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위쪽에 번호 남겨놨죠. 몇 번이요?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이쪽으로 바이오 라고 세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전달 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